알면 아는 거예요. 아무 상관이 없어요. 그거하고. 예수님이 뭐 계속 그렇게 뭐 주말마다 뭐 예배를 보고 했을까요? 늘상이 기도시고 제자들하고 헤어지면 기도고 특정 장소를 두고 모여서 하는 건 의미가 있는데 도를 안 닦고 있으면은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안 따르고 있으면은 그 공간이 좀 황폐해집니다. 사실은. 실제로 뭘 하고 있는지 잘 몰라요. 그냥 많이 모여 계시니까 돈을 내고 맛있는 걸 먹고 유대관계를 맺고 그냥 사교의 장이면은 사교의 장이지 그게 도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요? 내 사업에 좀 유리하고 이렇게 교인들 인맥이 두텁게 있는 게 유리하고 뭐 이런 곳이라면 다 그 용도에 맞게 쓰이는 거죠. 인과의 세계니까. 근데 도가 안 깊어지네 하면 도를 안 닦고 계신 거예요. 그러면 왜 못 닦고 있을까 할 때 성직자가 얘기를 못 해주고 있는 거죠. 그냥 어떤 의식을 뭐 말씀도 전하지만은 와닿게 얘기를 못 해주고 있는 거니까 뭘 하라고 구체적으로 지침을 못 주고 있는 거니까 문제가 있죠. 그분도 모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<laughs> 그렇게 세속에 이렇게 뭐 도가 있었다면은 오늘날 우리 세속의 모습이 뭐 이러겠습니까마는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 너무 매달리지 마시고 또 여러분들이 여러분 생은 여러분들이 주인공이고 여러분들이 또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. 누굴 믿었건 따랐건 간에 또 거기에 대한 대가를 본인이 받으시는 거예요. 나 평생 했는데 그 어떤 그 종교, 그 영성가 평생 따랐는데 어떤 결과물이 안 나왔다 그러면은 어쩔 수 있습니까? 내 안목이 부족한 거, 그분이 뭔가 지도를 해줬는데 내가 못 따른 거, 뭐 이런 것들이 다 그 인과로 와 있겠죠. 여러분들한테. 받아들이셔야 돼요. 받아들이고 한 생을 마감하셔야 돼요. 그러면 이제 거기에 윤회가 있다면 거기에 합당한 이제 그런 집행이 되겠죠. 네. 그 종교 뒤에 숨어가지고 죄 지었던 것들이 있으면은 또 거기에 합당하게 그런 죄과가 따라올 거고요. 그러는 게 인생입니다.